명당의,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신선의 땅, 동천의 요소라면 현재의 동천은 우리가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평지에 그 사바세계의 그 신선의 땅은 뭐라고, 뭐 어딜까요?
네. 네. 차 타고 가기 쉬운 곳.
차 타고 가기 쉬운 곳.
네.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
근데 요새 이제 주부들이 보통 얘기를 합니다.
지하철역이 가까운 곳.
좌전철 우마트.
아.
좌측의 전철역, 우쪽의 대형마트.
우측에 마트.
그래서 좌전철 우마트를 제일 붙입니다. 자, 퀴즈 나갑니다.
뒤, 뒤에 숲.
현대 사람들이 생각하는 최고의 동네?
자전철 우마트.
자, 좌전철 우자전거 우마트.
우마트. 자전철 우마트.
우마트
상품이 나간다고 그랬나요? 안 나간다고 그랬나요?
안 나간다고 했죠?
그럼 갑시다. <laughs> 여기서 저 산 그림자를 보면서 부처님 모습을 봤다 그러는 거예요. 보통 산 그림자가 비칩니다. 부처님 모습을 봤다 그러니까 부처님의 그림자를 보는 못. 두 번째는 연꽃을 피우기에 있는 연못 개념입니다. 근데 지금은 연못이 원래는 연꽃을 피우는 연못인데 지금은 보통 명사가 됐죠. 그냥 이렇게 물이 있으면 연못이라고 그럽니다. 네. 경복궁의 연못에 연꽃이 없어졌어요. 근데 유, 조선시대 때 유학자들도 연꽃을 좋아했습니다.
혹시 두 번 돼가지고는 안 나와.
왜냐? 연빛이 되게 지저분해요. 지저분한 곳에서 맑은 꽃을 피운다 그래서 군자의 꽃이라.
연씨, 씨.
군자라면 유학에서 최고로 치는 사람이죠.
저번에 성숙이가 저 알맹이 그 하얗게 은행알처럼 그런 거 그게 이게 연씨.
그렇지만 김영삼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그 사람이 조금 무식했어. 그래서 연꽃 하면 무조건 되고 불교의 꽃인 줄 알아. 자긴 기독교야. 야, 왜 경회루에 연꽃이 있는 거야? 다 없애. 그래서 지금은 연꽃이 없어. 원래 유학자들도 군자의 꽃이라고 해서 제일 중요하게 여겨요. 자, 세 번째. 지나가면서 자기의 마음을 들여다보라 그러는 뜻에서 세심못이라고 해요. 마음, 마음에 더러운 게 있으면 씻으라는 뜻이에요. 자, 네 번째는 무슨 역할을 했을까요? 네 번째 역할. 이런 연못에, 사찰의 연못을 조성하는 네 번째 역할. 제일 중요한, 사실 제일 현실적이면서 제일 중요한 거야. 불. 어? 어디? 불. 이모를 어떻게? 불. 화재. 반찬? 화재. 자, 제일 중요한 거.
불하고 관계 있는 거.
어?
화재, 화재, 불하고 관계 있는 거.
그렇지. 방화수 개념입니다.
개구리, 개구리.
절은 다 무슨, 자, 시멘트예요? 뭐예요? 목재죠?
목재.
목재 건물인데 불이 잘 나. 왜냐면 옛날에 촛불 공양을 다 켰잖아. 그래서 불이 잘 나. 그래서 이런 연못은 방화수 개념이에요. 그래서 네 가지 개념이 있는데 여러분이 잘 항상 하면 그 절에 가면 연못이, 능에도 연못을 조성하는 건 방화수 개념이에요.
그런 개념을 생각하고 연못을 보시는 거예요. 지금은 연못하면 연꽃이 피는 못이 아니에요. 그냥 일반 명사, 보통 명사가 된 거예요. 옛날에 연꽃, 연못 하면 연꽃이 피는 못 했는데 지금은 그건 고유명사고 보통 명사로도 연못 하면 그냥 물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큰 이런 못을 얘기할 때 연이라는 말 들어봤죠? 연. 무슨 무슨 용연, 뭐 용담, 용자가 들어가는 곳에서는 제가 기우제를 지냈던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용구소. 왜냐면 물과 용의 공원은 미르예요. 그래서 용이 하늘나라에 올라가면 어디에 있죠? 미리네. 은하수에 가서 있는 거야. 그래서 용은 물의 신이에요. 그래서 비를 내리게 하늘로 올라가면서, 그래서 옛날에는 기우제를 지내면서 이 물을 더럽혔다. 왜냐? 용이 <laughs> 쉬지 않게, 쉬면 비가 안 와. 얘가 하늘로 올라가야지만 승천하면서 자기 모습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천둥과 벼락을 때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잠깐 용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게 언제냐? 벼락을 빠박 칠 때고 빠박 하는 그, 그 번개. 그게 바로 용의 모습이라고 옛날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더럽히고 막 휘저어야 용이 못 쉬고 올라갈 거 아니에요. 미리내로 빨리 가야지 비가 오지. 근데 기우제를 지내면 반드시 비가 왔어. 왜냐? 비 올 때까지 지냈거든. 그래서 십 일 동안 기우제를 지내서 십 일 동안 비가 안 오면 엔기입니다. 기우제 때. 그래서 십 일 안에 비가 오면 아주 용한, 그래서 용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용쓰네. 용하다. 그 용이 고대에서는, 고대에서, 고대에서 풍요의 기본은 두 가지예요. 노동력 플러스 물이에요. 그럼 노동력은 누구로부터 얻는 겁니까? 사람인데 사람 중에서 여자, 남자. 그래서 남자 잉태 사상이 강한 거예요. 그래서 기자석입니다. 기자사상. 그걸 돌에다 갖다 빌지. 자, 그 다음에 물이죠. 두 가지가 풍요의 기본 요소예요. 물과, 그래서 용사상과 용신앙과 기자, 기자사상, 기자신앙이 발달하는 거죠. 그게 어디 있다? 제다 우리 산천에 있는. 그 기자사상은 주로 돌로 표현합니다. 지금 보면 입석, 입석리, 입석, 그런 말 쓰죠. 입석이라는 건 뭐예요? 선돌이라는 거예요. 돌이 섰다는 거예요. 그게 남근석을 의미해요. 자, 입석리에서 돌에서 남근석인데 그 거기서 기도하면 누구를 얻는 거야? 노동력을 얻는 거예요. 남자의. 네. 그게 기본입니다. 네. 거기서 하는데 불교가 들어왔어. 그러면 얘를 가만히 보니까 쟤다 바위 토템이야. 바위 신앙이야. 그러면 지금도 그렇지만 종교라는 건 신앙 뺏겨요. 신도 뺏겨요. 그러면 고대로부터 믿어왔던 바위 신앙에다 뭘 새긴다? 부처의 모습을 새기는 거야. 그러면 부처에 대고 계속 저라 몇 개 흐려보면 부처가 용해야 되는 거죠. 바위보다도. 그래서 지금 마애불이 도처에 이렇게 남아있는 거예요. 헝겊은 오백 년 가고 철은 천 년을 갑니다.
그리고 바위는 영원불멸이에요. 그래서 바위 신앙이라는 건 영원불명 무병장수, 이걸 비는 거예요. 항상 여러분들 서울 시내, 서울의 산에 올라가면 그런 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물을 그냥 볼 때 한 곳에서만 보지 말고 사방을 둘러가면서 보시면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 조금 이제 응용을 하시면서 산악신앙을, 우리 고대는 다 산악신앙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화살을 만드는 심을대가 왜 절 근처에 많이 있을까?
바람막이.
자, 자, 어.
바람막이.
아니 지금 지금 화살 만든다는데. 정답! 동물들? 절에서 아 화살을 만들어 동물 불수한다. 네, 정답!
군사.
아니 비슷해. 근데 그걸 정확하게 얘기해야 돼. 자, 군인들, 어, 무기, 그래, 무기 만드는 거, 화살을 만들려고 심는 건데 왜 절간에 많냐 이거야.
저요, 저요.
저 공사훈련장?
군사훈련자.
또, 어, 정답 어디?
정답.
어, 어.
군인들이 본인이 없어서.
승병을 하기 때문에, 어, 또, 또. 자, 설명드릴게요. 자, 조선시대 때, 이거 못 꺼내는 건데. 네. 조선시대 때, 고려시대 때 불, 불, 승려들이 대접을 받았다, 못 받았다?
못 받았어요.
고려시대 때, 고려시대 때 엄청 받았죠?
아, 받았죠. 예.
조선시대 때 와서 여덟 개의 천민그룹으로 떨어지는 거야.
예.
그래서 조선 팔전에는 자, 승려, 무당, 기생, 공사, 노비, 상여꾼하고 여덟 개 그룹이 있어.
억불정.
고려시대는 그게 저기 저, 저 뭐야, 향소 부곡이야. 어떤 마을에 반역자가 나타나면 그대로 거기가 마을 전체가 저 천민 집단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전라도 북도 고창이다 이런 데는 거기 향소 부곡이야. 자, 왜 대나무를 심었냐? 나라의 화살대로 동물을 바쳐야 되잖아. 그래야 절이 유지가 되는 거야.
아.
이 절은 시, 화살을 바치는 절이야. 그리고 어떤 절에 가면 닥나무를 많이 심었어.
아.
닥나무가 뭐를 만들어?
종이.
종이를 만들어서 나라에 납품하는 거야.
종이.
그래서 옛날에 그 곡물이 괴로워서 절이 빈다 그래.
아.
다 도망가가지고. 엄, 근데 반대급부가 있어.
아.
양반들이 절을 차지해. 명당이라고. 근데 이런 걸 하면서 절이 유지가 되는 거야. 나라에 이걸 바치는 절, 곡물 바치는 절. 그러니까 힘들긴 해도 절을 유지하는 하나의 방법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음. 네.
자, 그 사람이 비문을 써서 네 개의 산에 썼다 그랬죠? 그래서 사산비문이라고 한다 그랬죠? 비문을 여기 앉아서 생각을 하고 여기서 썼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 그러면 거기에 비문에 이렇게 글이 써 있는데 그 글이 이 사람 글이 되는 거지 이 사람이 직접 석수쟁이가 돼가지고 했다는 게 아니죠. 자, 그러면
석수쟁이가 했죠?
비문의 글은 석수쟁이가 썼어요. 근데 석수쟁이가 어떻게 썼을까요? 여러분, 비문에 이 사람의 글을 새겼단 말이야. 이 사람이 글을 짓고 어떤 유명한 사람이 그 글을, 이 사람이 진 글을 써.
네.
뭐 조서문 조서, 전서문 전서를 쓴단 말이야. 이제 명필가가. 그러면 그 명필가가 이제 글은 최치원이 짓고 글씨는 어떤 사람이 썼을 거 아니야, 명필가가. 그러면 그거를 돌에 새기는 건 석공이 새길 거 아니야.
네.
자, 그러면 석공이 그 글을 어떻게 똑같이 쓸까?
탁본.
자, 손 들고 얘기해야지. 어.
탁본.
탁본 뭐 어떻게? 탁본은 붙이고 먹으로 이렇게 한다는 게 탁본이잖아.
그거 갖고 가서 이렇게 돌로
응. 정확하게 얘기해야 돼. 우리는 막 이렇게 강조를 하면 귀를 쭈쭈쭈 거리는 거야. 자, 정확하게 얘기해.
돌, 칼을 대고 망치 같은 걸로 쳐야지 글이 나오겠죠?
응. 아니, 그거는 아니야.
<laughs>
아니, 칼을 어디다 대?
글을, 어, 탁본을, 탁본을 해서 거기다가 저, 저기, 돌에다가 딱 붙이면 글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음.
그럼 그 글을 이제 파는 거지, 말하자면.
음. 딩동댕. 자, 어떻게 하냐면, 어, 탁본을 우리가 뜰 때는 먹을 칠하죠.
수박으로.
먹을 칠하죠. 하얗게 뜨잖아요, 글씨를. 이거는 거꾸로. 이제 한지에다가 이제 글을 썼잖아요. 이거를 붙인 다음에 물을 뿌립니다. 멀리서.
음,
그러면 딱 붙어. 그럼 그걸 석수쟁이가 떼는 거야. 그, 그 글자에서. 그러니까 석수쟁이가 진짜 글 잘 쓰는 거야.
맞아.
근데 그럼 그 석수쟁이는 뭐냐? 유명한 선비나 조선의 선비들이 이렇게 이런 데 풍류를 주고 오잖아요. 그래서 절에는 항상 풍악쟁이야. 석수쟁이 중이 있으면 석수쟁이를 안 불러. 그러면 중 중에 돌 깨는 사람이 없으면 석수쟁이가 상주했어요. 돈을 받고 그걸 했어. 그래서 절주에 명, 이, 이, 저 명승지 같은 데 보면 다, 저, 이 바위에 글이 쫙 써 있잖아. 다 그게 돈 받고. 근데 주로 절에 석수쟁이 승려가 있었던 거야. 화공도 있어. 네, 그래서 절에서는 다 자급자족이야. 그래서 옛날에 조선시대 때는 저승자치들이 놀러 오면 승려들이 거기서 떠나 있어. 그 사람들 가마, 왜냐면 천민이니까. 그 사람들 잘 봐야 절이 유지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해고 밥도 해줘야 되고, 어, 그렇게 했던 거야. 딩동댕 선물.
오.
아까 내가 아까 자기가 맞췄는데 자기가 맞췄는데 내가 아까 선물 준 소리 안 했다고 안 줬잖아.
진짜요? 이야, 축하해. 아니, 영순이 축하해. 예, 예. 축하해, 축하해. 예. 아, 감사합니다.
자, 롯데 상품권.
십만 원.
어.
<laughs>
그대로 이어내려오고 있습니다. 일주문 뒤편에 보면은 이제 선종 대아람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게 있는데 어쨌든 거기 그 이제 일화가 있는데 육조 육대 조사이신 혜능선사의 정상이 뭔가 했더만은 머리
음.
머리를 이제 이 처음 쌍계사 이 절터를 지을 당시에 삼법화상이라는 분이 스님이 중국에 가가지고 혜능선사가 이제 돌아가시고 임종할 때 그걸 했대요. 내 죽고 나면은 동쪽에서 누가 와가 내 머리 가져갈 거다 했대요.
어머,
우와.
그래서 아, 기록에 남아있어요. 그게 육조단경이라는 기록에 남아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이제 이 시신을 이제 미라로 만들어 놓고 그래 두고 있었는데 이제 지키려고 하고 있었죠. 어쨌든 뭐, 뭐, 그 일화 과정은 여러 가지 또 후에 나옵니다. 어쨌든 머리만 가지고 이제 그 이 육조 이 혜능선사의 이 가르침을 그 뜻깊게 받자. 그래서 이제 정상, 주상만 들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이래 와가지고 여기 어디에다가 이 봉안을 할까 하다 보니까 국에 뭐 이제 지리산에 설리 가라처 그 등속에 등속에 그 칡꽃이 핀 곳에다가 내를 유물에 안장시켜라 이래 꿈에 나타나서 찾다 보니까 쌍계사였죠.
아.
원래는 북상, 북상 자리가 있어 쌍계사 자리가. 거기에 이제 봉안을 하고 이제 있었던 거가 이제 진감선사가 중창을 하면서 이제 금당을 이제 새로 법당을 짓고 그 안에 탑 아래에 이제 그게 있겠죠. 그 다음에 탑 이렇게 세워서 그래서 금당 이래서 내 생각에 그 기도빨이 잘 먹힐 것 같아요. <laughs> 이제 그 두 가지가 있는 유래요. 여기 아까 말씀드린 이 최치원 선생의 이 산팔자취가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올라오실 때 보면 한학대 해갖고 뭐 최 선생이 학하고 같이 놀았다는데 최 선생의 이제 입대를 입대기를 이래 쭉 문화해설에 보면은 이 참 시대를 잘못 타고난 그리고 신분제에서 좀 저 뭡니까 이 그 자기의 그런 저 철학을 좀 자기가 아까 뭐 이제 이제를 못 밝히지 못했던 분이시더만요. 그 보통제 신골 성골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여도 함양군수나 하고 이제 이렇게 떠돌다가 나중에는 이제 뭐 평생에 대해서 돌아가지고 이렇게 이쪽으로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이제 북창에서도 했고 그래서 어 보면은 한학대가 있는데 요번에 우리 국립공원 직원이 하나 이 문화재를 하나 발견을 했어요.
아.
어.
이 뭐냐 하면은 불일폭포 가시다 보면은 이거 훼손하시면 안 됩니다. 불일폭포 가시기 전에 이제 다리가 내려가는 다리가 있기 전에 보면은 아, 간단하게는 우리 이제 불일폭포 안내판 요래 하나 있습니다.
네.
그 안내판 쪽을 요래 보면은 이 떡갈나무 밑에 바위에 희미하게 지금 남아있어요. 완폭대라는 글씨가 이제 이 최치원 선생의 글씨가 남아있어요.
어.
거기 어딘지 모르고 있었는데 이제 기록에는 있는데 그걸 못 찾다가 삼 년 전에 우리의 조홍문 주임이 그걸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 지금 문화재 지정 신청을 해놓고 있는 거예요. 이제 거기가 완폭대니까 완자가 이제 완성하다, 감상하다의 완자니까 이제 옛날에는 지금 현재는 우리 전망대를 아주 급경사 밑에다가 만들어 놨지만은 옛날에 이 사람들이 와서 불일폭포를 감상하던 자리가 거긴 거예요. 완폭대라는 바위 그 아래쪽에 열어보면은 큰 요만한 평평한 공간이 있어요.
음.
거기서 뭐 딱 폭포 보면서 막걸리 한잔 하시든지 하셨겠죠. <laughs> 어쨌든 이 최치원 선생의 이 그 흔적이 여기에 참 많이 남아 있고요. 이제 요 이제 불일평전이라고 그러는데 청학동, 청학동 하는데 어, 청학동이 어디냐 하는 그거를 가지고 뭐 이쪽 일대도 아니냐 이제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별로 안 드셔. 안 드셔. 모르셔.
또 폭포를 지나서 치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저쪽 뭐 상신봉 아래 거기도 청학동 아니냐 하는 말도 있고, 넓은 평전이 이제 있어야 되니까 폭포 지나서 올라갔다 치면은 상신봉 지나서 저로 가면은 저 지리산 토성평전 거기도 청학동이라 하는 이야기가 있는 거죠. 여기 성이 최씨인 분 계십니까?
우리 엄마가 최씨인데.
어,
제가 삼십 대 성입니다. 최씨는.
삼십 대.
그렇죠, 그렇죠.
최가에.
꿈도 못 꾸네. 우리 엄마가 최씨인데.
이 채씨를 가지신 분은 저 쌍계사 올라올 때부터 자부심을 가지시면 됩니다. 그렇죠.
막 힘을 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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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배, 배병완 설사님이 그래서 천 거예요.
그, 예. 이 대명호 발자취가 이런 많이 남아있고, 특히 고암목계 사진을 한번 찍어보고 있어요.
칠천
이게 안내판 있는 데 있죠?
그, 가면은, 예, 예, 예.
그때 그 막걸리 안내판 말고 막걸리 안 가져간다.
불일폭포 못 가서, 근데, 어,
가자!
어, 지금 안 나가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시 한번 가자!
하나, 둘. 됐습니다.
중요시 여기는 사람 법사라고 그래. 그 사람이 잠을 자다가 깼는데 꿈속에서 육조 혜능이 죽었으니까 얼른 그 사람의 머리를 당나라에 가서 모시고 와라. 그런 꿈을 꾼 거야. 그래 갔는데 육조 이 혜능 이분도 누가 내 머리를 가져올까? 중들은 화장을 하잖아요. 스님은 여기서 중이라고 그럴까 큰일 나겠다.
음.
스님은 화장을 하는데 절대로 다비식을 하지 말고 그냥 묻어라 그랬어.
그래서 이분이 가서, 그러니까 저 옛날 얘기니까 저기 이분이 견당 유학 팔 거 아니야. 이 사람도 어차피 당나라 갔으니까 파가지고 와서 그 머리를 가져서 여기다 모셨는데, 자, 이 탑을 어, 아까 어디서 가져왔다? 이 탑을 어디서 가져왔다? 아까 목압사 터에 있는 칠 층 석탑이라고 그랬잖아. 어.
예, 예, 예.
그러면 과연 육조 머리가 목압사 터에 있었다? 여기에 있었다. 하지만 지금 정확한 소는 탑 밑에 묻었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탑은 가져왔지만 그 밑에 묻은 거는 본래 여기에 묻었던 것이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음.
그 탑은 거기서 가져온 탑. 이게 육, 칠 층. 그래서 여 밑에, 요 탑 밑에 당나라 육조, 일조 달마대사 이후에 육조 계통을 밟은 육조 그 선종 선두주자가 이 머리가 이 밑에 묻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옥천사라고 그래가지고 처음에 사마하고 두 스님이 이걸 만들었거든요. 그때는 여기가 쌍계사의 오리지널. 그래서 이거를 옥천사라고 그랬다가 팔백 몇 년도에 진강, 진강국사 해소가 아까 거기서 기, 기러기 날렸다고 그랬죠. 목 앞자가 그 기러기 앞자잖아. 그래가지고 종이 기러기 날려서 날려서 그 종이 기러기가 앉은 곳 세 곳, 쌍계사, 국사암, 목압사 그 세 곳에 중건을 다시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만든 거죠. 그래서 진강국사 탑비가 여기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알고 불교의 진수는 지금 불교가 조계종이 우리가 선종이란 말이야, 보통. 그러니까 요새는 사실 선교 합일인데 여주로 그래도 선 쪽에 가까워. 그러니까 그, 그분들이 모시는 육조가 여기 묻혀 있으니까 이분 때에 우리가 선종을 받아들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그 사람들은 오리지널로 생각해요.
용,
머리는 용, 몸뚱아리는 거북이, 꼬리는 뱀의 꼬리라 그랬어.
거북이,
그래서 이걸 잘 보면 옛날 조선시대 분은 거북이잖아요.
용, 용, 용.
예.
고려시대 때 이전 거는 제가 비의 모습이야. 용머리에 거북등에 뱀꼬리. 그래서 걔가 하는 일은 등에다 뭘 이길 좋아해. 그래서 거기다 봐. 자, 둘째 아들 이문이야. 걔는 저 산꼭, 저 지붕 끝에 그 용두라고 그러죠. 걔는 먼 데를 바라보면서 뭐를 하느냐? 풀을 잘 잡아먹어. 그래서 먼, 저기서 보고 먼 데를 바라보면서 접근하는 불을 방지하는 거야. 그렇게 아홉 아들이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여섯째 아들은 용류야. 걔는 고래만 보면 무서워해. 그래서 걔를 어디다 매달아 놓느냐. 그리고 그렇게 울어. 걔는 용, 저 종꼬리에다 달아놔. 그래서 용류라고 그러죠. 용류. 달아놓으면 이, 이 치는 걸 당무라고 그러는데 이 당무를 고래 모양으로 만드는 거야. 그래서 이걸 다가오면 걔가 치면 무서워서 더 잘 울고, 종이 더 잘 울고. 이게 다 이름이 있는 거야. 네.
여기 구멍이 이렇게
<laughs> 그거는 나도 모르지. 자, 여러분, 요게 그러니까 국보 사십칠 호예요. 국보 제사십칠 호. 여기서 요거를 시, 요, 문, 요 문장은 최치원이가 짓고, 저기 요게 지리산 이름이 처음으로 나왔다. 여기 써 있다. 그거를 그러니까 사진 찍으셔. 응.
옛날에 총 맞아서 그런 거 아니죠?
자, 그리고 내려. 여기서부터가 청학동이다 이거야. 과거에는 이게 쌍계사의 일주문 역할을 한 거예요. 쌍계, 쌍계 성문이라고 써 있죠? 요 쌍계 성문이라는 거를 최치원이가 썼을 것이다라고 어떤 사람 주장하고, 최치원이가 이렇게 글자를 개발세발 썼겠냐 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기가 유명한 사람이 오면 자기 이름을 이렇게 새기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면 쌍계 성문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이게 원래 절구죠. 아자방 여기 써 있잖아. 아, 여기가 아니에요, 여기 그림이. 어? 아자방 공사 중이래? 아, 이건 왜 맨날 공사 중이야?